안녕하세요. 저는 골프 육 년차 왼손 골퍼입니다. 보기 플레이어고요. 라베는 팔십삼 타입니다. 어, 싱글이라는 목표가 쉽게 달성되지는 않겠지만 매번 라운딩 전에 연습도 많이 하고 한타 한타 좀 더 신중하게 치기 위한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 어, 유튜브 클립을 한번 연재로 제작해 보기로 했습니다. 자, 목표 달성을 위해서 차근차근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충주 대영 베이스고요. 아웃코스부터 시작합니다. 파파이브 오백오십팔 미터 일 번 홀. 어, 저는 드로우, 페이드 이런 거 잘 모르겠고요. 일단 가운데 보고 치겠습니다. 네, 첫 홀 티샷부터 감이 좋네요. 삼백이 미터 삼 번 우드 세컨 샷이 잘 안 맞았습니다. 백오십이 미터 세 번째 샷 육 번 아이언. 아, 너무 왼쪽을 에이밍한 것 같습니다. 이십칠 미터 네 번째 샷 샌드웨지. 아, 약간 뒷땅성이죠. 팔 미터 오르막 파펫. 잘 붙여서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내리막 보고 이백팔십육 미터 파포 이 번 홀. 무리할 것 없이 이십일 도 유틸리티로 티샷 하겠습니다. 방향 좋고 잘 맞았습니다. 구십 미터 세컨 샷 A 웨지를 잡습니다. 부드럽게 잘 쳤어요. 오늘 전체적으로 샷이 감이 괜찮네요. 오 미터 내리막 옆라이. 네, 파로 마무리합니다. 티박스를 앞으로 좀 당겨놨네요. 백 미터 파쓰리 삼 번 홀 피칭 웨지.
좋다, 이거. 이게 좋다, 이게 좋다.
네, 오늘 전체적으로 감이 좋은데요. 오늘이 바로 그날인가요? 아, 붙은 줄 알았는데 티샷이 좀 길었습니다. 내리막 육 미터 펫. 안전하게 파로 마무리합니다. 삼백육십이 미터 파포 사 번 홀. 어, 짧은 홀은 아니지만 티샷이 죽을 위험이 있어서 안전하게 유틸리티로 티샷합니다. 아, 잘 맞았어요. 오늘 유틸리티가 방향성, 탄도 아주 좋습니다. 이대로 싱글 가나요? 백오십구 미터 세컨 샷, 오 번 아이언. 아, top ball이 났습니다. 사십 미터 세 번째 샷, 트러블 상황에서 샌드웨지를 잡습니다. 네, 어프로치가 전체적으로 뒷땅성이네요. 연습 좀 해야겠습니다. 이십 미터 네 번째 샷, 샌드웨지. 네, 잘 붙였는데 투 퍼트로 더블 보기를 기록합니다. 삼백칠십삼 미터 파포 오 번 홀. 오늘 티샷은 전체적으로 감이 괜찮습니다.
아, 이거 더 좋다.
네, 티샷이 잘 맞으니까 자신감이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. 백이십구 미터 세컨 샷 팔 번 아이언. 아, 살짝 밀렸습니다. 십칠 미터 세 번째 샷 샌드웨지. 짧은 파펫. 이런 게 들어가 줘야 되는데 말이죠. 육 번 홀에서 세컨 오비로 더블 보기를 기록합니다. 아, 분위기 좋았는데. 삼백이십일 미터 오르막 dogleg 파포 칠 번 홀.
그렇지. 그 자리가 제일 좋은 자리야.
오늘 티샷만큼은 무결점이네요. 구십이 미터 오르막 second shot. 라이가 좋지 않아서 피칭을 잡았습니다. 네, 살짝 당겼는데 아, 그린 오버했습니다. 길었네요. 십오 미터 세 번째 샷. 샌드웨지. 아, 티샷 잘 맞은 거 어프로치 뒷땅으로 다 까먹고 있네요. 아, 뭐 하나가 잘 되면 다른 게 안 되고, 아, 골프가 이래서 어려운 것 같습니다. 파펫. 아쉽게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팔 번 홀 백사십팔 미터 파쓰리 육 번 아이언. 아, 땡겼어요. 후반에 들어와서 조금씩 흔들리네요. 티샷이 너무 길었네요. 이십삼 미터 second shot 샌드웨지. 무난한 어프로치예요. 파펫. 파세이브 성공합니다. 버디 같은 착시 효과를 주는 파. 구 번 홀 와서 티샷 오비가 처음으로 났습니다. 자, 세 번째 샷. 아, 똑같은 코스로 밀립니다. 네 번째 샷. 라이가 좋지 않지만 삼 번 우드를 잡아봅니다. 좋지 않은 라이에서 잘 쳤습니다. Not bad. 백십칠 미터 다섯 번째 샷. 구 번 아이언. 방향은 좋지 않지만 온그린엔 성공할 것 같네요. 십사 미터 오르막 보기 펫. 아, 홀을 돌아나가네요. 더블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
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원래 십팔 홀을 모두 촬영하려고 했는데요. 중후반 들어서 컨디션이 흔들리다 보니까 멘탈도 같이 흔들리네요. 잘 맞을 때는 영상 찍는 것도 신이 났는데 잘 안 맞으니까 제 플레이 집중하기에도 쉽지가 않았습니다. 어, 전체적으로 어프로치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역시 중수와 고수는 숏게임에서 차이가 나는 것 같네요. 다음번에는 연습 더 많이 해서 좋은 스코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